아니, 왜 장정들이 있어? 꺼져, 넌. 다음 너야. 오, 갔다. 아, 얘가 은근히 쿨 타임이 있구나. 왜 랜덤으로 항상 그거 되나 했더니 그게 아니라 쿨 타임이 있는 거였구나. 잘 가. 근데 왜 이렇게 점수가 잘 안 올? 잠깐만, 버퍼는 죽여야 된다. 버퍼를 죽이시다. 버퍼는 나이원스 안 돼! 꺼져! 안 돼! 아! 니가 가라. 아, 진짜. 아, 진짜. 됐다. 버퍼를 죽입시다. 버퍼는 나이원스. 나 이거 옛날에 배웠거든. 이렇게 하면 된다고. 뭐야! 눈에 흙을 던졌는데 왜 저래? 왜 저래? 분명 지금 눈에 흙 먹었잖아요. 저게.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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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뭔 헛소리를 하니, 넌 또. <laughs> 진짜. 나 근데 진짜 소소롭게 궁금한데, 이게 공략법이 있는 거야? 왜 이렇게 오래 걸리고 잘 안 됨? 죽어라. 아, 몰라. 난 버퍼가 항상 싫어. 아! 아, 진짜, 야! 제발 꺼져. 아! 아, 꺼져. 그지? 가! 오지마. 금방진 것. 아, 제발 꺼져. 안 돼! 오지마! 야! 꺼져! 제발! 아, 씨, 진짜. 아, 진짜 저 눈에 흙 먹일 거야, 내가 진짜. 나 진짜 이거 5000점이라 살았지, 진짜. 아, 꺼지소. <laughs> 진짜 별게 나오네. 일단 버퍼 아니라 다행인데.
아야! 야! 씨, 평소에는 절반도 못하게 하는 게. 죽어! 죽어! 아, 아파. 아. 안 돼. 저거 죽여. 아, 진짜. 야. 언니 가세요. 우리는 그렇게 만나면 안 되는 사이예요. 아, 안 돼, 언니. 왜 그런 무서운 걸 쓰려 해요. 가세요, 제발. 으아! 뭐 이런 게 와! 솔직히 버퍼만 아니면 상관이 아니야. 상관 무지 많구나. 아이고야. 일단 합격 점수는 넘겼는데 그거랑 <laughs> 별개로 나 이거 2단 3단 어떻게 해? 아씨, 버퍼 진짜. 버퍼를 죽이시다. 버퍼는 나의 원수. 아, 이것들아 진짜. 아, 진짜 싫어. 한번 죽잖아 결국. 아무리 내가 죽어도 합격한다지만, 어? 꺼져. 꺼져! 제발! 꺼져, 임마. <laughs> 죽지는 않았네요. 아, 힘들어. 그래, 공략법을 한번 봐야겠네요. 2단, 3단 할 때는. 1단은 그래도 합격은 한다.